과거 큰 급등에 이어 지지된다는 가늠은 되는데 매수 타이밍 언제로 할지 저가 지지 반등 매수 관점을 거래량 겸하여 설명하겠습니다. 오랜 저가에서 횡보상 이것을 압도하는 상승 기준봉에 이어 현재 이 캔들에서 이 종목 발견 가정하고 매수 관점 정리하겠습니다. 기준봉 고가에서 지나치게 흘러내리는 것은 주가 방어 주체 명확하지 않다는 의미로 고점 기준 적어도 2분의 1에서 지지되며 빠른 반등 필수 전제되겠습니다. 이 종목 두 번에 걸쳐 지지 신뢰도 보였으며 전 고점대 한번 치며 재조정 흐름, 만약 이렇게 꼬리 최저가와 몸통상 저가가 연속 흘러내릴 때는 관망만 하되 이 자리와 같이 꼬리 저가 연속 상승, 몸통 저가 모두 상승 깔끔한 모습. 거래량 보시면 역설적으로 바닥권에서 기거나 오히려 감소하는 모습. 이 정도라면 장중 손절 잡고 선매수 또는 기존 캔들을 잡아먹는 양봉 출현 시 매우 승률 높은 매수 타점 되겠습니다.